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왜 박자를 안 막냐고.
금모타를 해볼 거예요.
안 막아?
제가 하린이라고, 같이가 유리야.
제가 할인이고 제가 나가?
제 앞에 있는 애가 유리. 유리 뒤에 여기.
너 왜 뒤로? 너 왜 뒤로? <laughs> 아니 뒤에 있어?
나 아까 얼음에서 떨어졌어. 나 피 없다. 망해버렸다. 지름길 타야지.
뚜뚜뚜뚜. 나도. 이야.
됐다.
지름길 쳐야지. <laughs> 저게 지름길이라고 하는 거야, 하린아.
어머야.
<laughs> 뭐죠?
다시 해야지.
저거 뭐죠? 아까 전에 저거 뭐죠? 저거 못해.
어머야. 기다려주세요.
딸기 맛있다.
나 지금 유리가 하는 걸 봤는데 춤추면서 <laughs> 먹고 있었어. 해주세요. 응? 아, 그럼 점프 뛰고 있어야지. 올라와 주세요. <laughs> 안돼, 피 또 달았다. <laughs> 지금 내가 보이나 봐. 보인다. <laughs> 보인다. <laughs> 안녕.
응? <laughs> 내가 전에
죽는 소리 뭐였지? 아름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핸드폰?
아름.
아우.
아름. 뭐야. 어떤 사람 공중부양하면서 왔어요.
얼음.
아름. <laughs> 이상한 아름.
뭐죠? 아까 전에 진짜로 얼음 이랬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그게 나야. 빠둠 빠두비두바.
빠둠이라고.
아우. 지름길 탑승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왔는데.
맞아, 내 폰 잘 안 돼.
점프! 아니 저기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 여기 앉을게요. 잠깐만, 나 여기 앉을게. 나 서서 그런 것 같아.
아름.
얼음.
안녕, 유리야. 아니, 나라고 해야 되구나. 안녕, 아리나.
안녕 하리나.
따다다다다다.
너 왜 이렇게 못해? 나 지금 유리가 갖고 있거든? 어? 오케이, 드디어 드디어
하이요.
이제 여기까지는 가져야겠어. 아!
아! 대추로 왔다.
태초 갔어?
<laughs> 대추로 왔다.
너도 태초로 가라.
뭐라고 내가 핸드폰을 겁나 시끄러거든? 한 방에 태블릿보다 더 한 방에. 그냥 거기선 네가 해라. 나 너무 못해.
어?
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이 칼이라니까. 얼음. <laughs> 아니 또 잠깐만. 워로 위만 올라가 줄게. 워로 위랑 거기 이렇게 점프해주는 거. 세월이부터 네가 해. 나 너무 어려워. 핸드폰으로는 진짜 어려워. 그러니까 왜 백예나님이 최고의 백예나님이 왜 핸드폰으로 하는 걸 무서워하는지 알겠네. 와, 나 피 겁나 없다. 무서워. 여기서 아! 아니 저기요 손치. 저 여기서 맞으면 넌 죽어요. 그러니까 좀
괜찮아.
아우 괜찮아.
띵띵띵띵띵띵띵띵띵.
난 안 괜찮아.
아, 지금 내가 보이나 봐야겠다. 안 보이는데?
괜찮아.
아, 저기 있다!
<laughs> 둥글게 둥글게 짬! 둥글게 둥글게. 여기서 떨어지면 너 진짜 아우! 오이씨. 둥글게 둥글게 짬!
<laughs> 이절직관 재밌구만. 얼음.
아우! 얼음
아, 저기 저기 저가 볼 거예요. 저기 있잖아요. 할인이라고 써져 있는.
얼음
주세요.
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<laughs> 대체 알았다! 대체 알았다!
긴장해야 돼요. <laughs> 긴장해야 돼요.
<laughs> 아니, 어차피 못하는 게 왜 하는 거야, 진짜.
기다려주세요, 유리씨.
기다릴게요.
빨리 올라갈게요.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<laughs>
어려운 거 있으면 나한테.
나 보여?
응.
성공해버렸다? 제가 그렇게 못하는 거 아니고요. 아, 여기 안 올라갈래.
응.
떨어질 뻔했다. 아니야! 어머야, 떨어질 뻔했다, 진짜. 지금 4시 넘었어.
응? 끼네.
네. 유리씨. 가자. 두두두두.
아, 기다려줄게. 두두두두에 매달려가지고.
그냥 제가, 왜냐면 저는 shift lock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.
진짜?
응. 근데 아까 전 지금 눌렀어.
유디 진짜 빨리 간다. 사다리까지만 올라가 있어. 나 위험해.
<laughs> 뭐가 위험하세요?
아까 두두두두에 매달려 있어가지고.
야, 네가 더 10초 먼저 가. 10, 9, 8, 7, 6, 5, 4, 4, 3, 2, 0, 땡!
그, 어머야. 아니, 아니고요. 그냥 떨어져 봤고요.
<laughs> 아니!
<laughs> 그냥 떨어진 거. 시프트락 안 하고 가고 있음 지금. 하! 하! 이건 해야 돼. <laughs> 빨리 복귀했다. <laughs> 아유.
하이유.
아.
어? 뭐라고요? 아까 전에 음메한소? <laughs> 음메한소 아니!
유리야 같이 가.
너 나 잡아볼래? 같이 출발해서.
아니? 아.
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아니, 저 이제 안 봐줍니다. 안 기다려줄 거예요.
어차피 대결 아니야.
대결 아니어도 안 기다려줄 거예요.
응. 어차피 떨어지면
긴장 말아요. 내가 떨어질까?
어디로 떨어져? <laughs>
너 저기 사다리에서 그냥 내려갑니다 하면서 내려갔잖아, 너. <laughs>
나 어디 있게?
저 마지막에서 저 첫 번째에서 내려갑니다. 빡! 떨어졌잖아, 너.
시프트락 풀고 해야지.
어쩌라고.
아, 아뷰, 아뷰.
응? 아뷰라는 지금 이 소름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.
<laughs>
저는 고수니까 회오리 점프로 가기 싫고 여기서 이렇게 갈 겁니다. <laughs>
워독 잘하는 사람. 나.
나.
헤어지 잘하는 사람.
나.
나.
야, 내가 더 잘해. 맞잖아.
아니야, 나도 옛날에 잘했어.
너 몇 살 때부터 했어?
나 7살.
나 5살.
근데 그래도 못할 수도 있잖아.
나 그때도 잘했어, 근데.
나도 7살 때도 잘했어.
나 5살 때 잘했어. <laughs> 이러니까 할 말 없쥬?
아닌데?
아닌 내가 한 말이야?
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. 어려!
<laughs> 근데 나 그 노래만 부르면 떨어지는 것 같아.
아우! 나도 아까 전에 방금 떨어졌어.
어디로?
아니, 아파트먼트 있잖아.
응.
거기에서 첫 번째 올라가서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이러고 있는데 한 칸으로 떨어졌어.
떨어졌어?
또 <laughs> 아니, 나 여기.
어디야? 오야. 그 정도면은 아직 멀었다. 노란색.
맞아, 한참 넘었어. 한참 넘었다고? 잠깐만, 한참 멀었어.
한참은 아니야. 근데
한참 맞아? 근데 마지막 구간도 하얀색이야. 와, 나 하얀색이다. 마지막인가? 아니네. 겁나 많네.
워로그로 와버려. 여러분. <laughs>
저 어디 있냐? 아, 저기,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밑에 저거 보이시죠? 저거 보이시죠? 저거, 조그만 거, 저거, 요거, 요거, 그러니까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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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나 지금 점프 안 뛰고 있는데? <laughs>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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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요거.
뭐야? 반대로 했다?
<laughs> 너 이거잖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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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뛰고 있는 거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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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진짜 웃기네. 빨리 가세요. 자기 일어나세요. 빨리 나가!
왜 나가?
그런가?
이 근무 다 나가라고?
아니?
오케이, 나갈게.
아! 진짜 나갔어?
아니?
아, 저기. 나 곧 있으면 나 파랑색 도착.
야, 어떤 사람 내 걸렸다. 야, 저 사람 끝까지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야, 저 사람 내 걸렸대요.
파랑 색깔 돌파.
파란색을 쳤더라고.
토파 아니, 초파 아니고. <laughs> 돌파, 돌파. 초파 말고 돌파.
너,
나 여기서 떨어질 것 같거든?
어디?
나 이제 사요나라 할 준비. <laughs>
나도 아니, 너가 사요나라 할 준비라니까 나 떨어질 뻔했어. 누가 떨어졌는데?
오케이. 그러니까 나도 옆에서 보고 있는데 누가 지나갑니다 이러면서 가고 있었어.
맞아, 맞아. 태초로 가던데. 태초 마을에 해버렸다.
누가 또 떨어졌어.
초록색. 진짜?
어.
나 못 봤어.
태초로 떨어졌어 방금.
초록색인데 하얀색 되려면은 조금 남았어. 너 파란색이지?
어.
두 칸 차이 나네.
두 칸 차이?
나는 이제 여기로 왔다.
얼마 차이 안 난다.
하얀색 바로 밑으로 왔다.
나 곧 있으면이다. 는 아니네.
너무 어렵다. 역시 급못타야.
잼못타는 엄청 쉬워가지고 잘 깼는데.
맞아. 급못타에서 죽은 사람 있겠어? 죽은 사람은 없겠지만 떨어진 사람이 있겠!
떨어졌어? 기다려줄게.
태초야, 나 망했어.
나도 곧 떨어질 준비하고 있을게.
너 무슨 색이야?
하얀색.
나 분홍색이야.
나도 근데 곧 떨어질 것 같거든, 태초마을로.
나 노랑 색깔도 가려면 한참 남았어.
한참만.
한참 남았어, 찐으로.
한번 봐볼까? 어디야? 거기?
응.
보인다.
기다려라. 멈춰라.
기다리고 있는데?
가지 말아. 너 가면 너 나한테 죽는다.
점프 뛰고 있을게. 나 어차피 길 몰라.
길이 왜 몰라? 너 어디까지 올라갔었어?
나?
응.
옛날에 올라가 봤는데.
아니, 오, 떨어질 뻔.
진한 파랑색.
난
저 사람 아까 뭐야?
내가 한 진짜 최고 기록이 깼어.
아. 어? 저기 있다!
너 무슨 색깔이야?
하얀색.
두 칸 차이 난다. 두 칸 차이인가? 아! 아! 나 안 할래.
아, 나도 그럼 안 해. 아, 난 조금.
빠이염.